안녕하세요. 토익 RC 강사 윤아연입니다. 자, 오늘 우리 650점 목표 강의 첫날인데요. 우리가 오늘 살펴볼 거는 동사와 관련된 문제들 한번 같이 풀어보면서 중요한 기본 개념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일단 동사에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요소는 수, 태, 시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들을 어떤 식으로 문제에 적용을 해야 하는지 제가 그것들을 중심으로 한번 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번 문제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파트 5를 문제 풀 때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보기 확인입니다. 자, 보기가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형태를 바꿔놨다 하면 이것은 어휘 문제가 아니라 문법 문제예요. 그러면 이 문장 안에서 이 빈칸이 무슨 자리인지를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 중심으로 가기보다는 문법적으로 이 자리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은 전체 문장의 주어는 residents 까지고요. 빈칸 뒤에 동사가 없습니다. 그쵸? 그러면 빈칸에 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ABCD 보기 중에서 일단은 동사 기능을 못하는 C는 제거를 하고요. A랑 B랑 D 중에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수, 태, 시 순서로 한번 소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어의 수는요. 보시다시피 S로 끝나기 때문에 복수죠. 자, 안 되는 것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태예요. 주어와 동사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게 이제 태인데 빈칸 뒤를 보면 a weekly newsletter 이라는 목적어가 등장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능동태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 B, C, D 보기 중에서 일단은 수동태인 be PP 형태 제거할게요. 그럼 이제 남은 거는 A와 B 두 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제를 가지고 고민을 해주셔야 돼요. 자, 문장 안에 시간부사 보이시나요? Beginning next month. 그쵸? 다음 달부터 란 뜻이기 때문에 미래 시제여서 요건 정답이 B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2번도 가볼 건데요. 보기부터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note라는 단어를 가지고 형태를 바꿔놨기 때문에 이것도 문법 문제라는 걸 쉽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자리를 찾아볼 건데요. 전체 문장의 주어는 tours까지고요. 빈칸은 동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빈칸 이후에 동사가 없죠. 자, 그러면 똑같아요. A, B, C, D 보기 중에서 동사 기능 못하는 ing형, 분사형이라 그러죠. B, C를 제거를 하고 A와 D 중에 정답을 골라내 볼 건데요. 자, 위에서 얘기했듯이 수, 태, 시 순서로 한번 정답을 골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는요, 전명구가 껴있기 때문에 전명구는 버리고 남아있는 진짜 주어, 여기에 수일치를 하는 거 주의해 주셔야 하고요. A spokesperson 이니까 단수죠.
당연히 안 되는 건 have noted. has로 바뀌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바로 D를 골라내면 됩니다. 해석을 하면 뭐 대변인이 뒤에 that절에 대해서 언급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이어서 다음 번호 넘어가 볼게요. 자, 3번도 보기를 보시면 문법 문제라는 거를 유추하실 수 있고요. 자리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가 되게 길어요. department까지가 주어가 될 거고 빈칸 이후에 동사가 없으니까 빈칸에 동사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앞서 우리가 적용했던 것처럼 수, 태, 시 순서로 소거를 할 거고 그 전에 혹시 동사 형태가 아닌 것도 있을까 먼저 살펴보면 ing 형태의 동사 기능 못하고요. operation 명사형이기 때문에 동사 기능 못하죠. 그러면 A랑 A 같은 경우도 or로 끝나니까 명사여서 당연히 동사 기능을 못하겠네요. 그럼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동사 기능을 못하는 다른 형태를 제거하면 유일한 동사인 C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4번도 한번 가볼 건데요. 보기부터 확인해 볼게요. 무슨 문제? 문법 문제죠. 자, due to heavy rain. 전명구고요. 뒤에 여기까지가 주어, 그 다음에 빈칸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ABCD 보기 중에서 동사 기능 못하는 게 있나 하고 봤더니 없어요. 그러면 똑같이 수, 태, 시 순서로 소거를 해볼 건데요. 주어의 수는 the company picnic. 단수죠. ABCD 보기 중에서 단수 주어를 못 받는 동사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태로 넘어갈 건데요. 목적어는 일단 없고요. postpone이라는 동사와 피크닉이라는 주어와의 관계를 따졌을 때 소풍이 직접 미룰 순 없죠. 미뤄짐을 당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경우는 수동태가 더 적합해 보입니다. 그러면 능동태인 A, B, 그리고 D까지 제거를 하면 be 플러스 PP 형태의 수동태인 C가 정답이 되는 걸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대략 해석을 해보면 이 company의 소풍은 미뤄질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어서 5번입니다. ABCD 보기 보면요. 이것도 이제 문법 문제라는 거를 쉽게 보실 수 있을 거고 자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의 주어가 굉장히 길어 보이기 때문에 이 경우도 동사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할 건데 일단 should라는 조동사가 나왔고요. 조동사 같은 경우는 혼자 못 쓰기 때문에 뒤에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줘야만 해요. 자, 그러면 ABCD 보기 중에서 동사 원형 형태가 아닌 것부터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Had, 과거형이죠. 자, 그 다음에 C는 동사 원형 형태도 아니고요. D번도 동사 원형 형태가 아닙니다. 사실은 요거는 조동사 뒷자리를 찾는 문제로 다 소거를 하면 A밖에 정답이 안 돼요. 자, 그럼 요 문장 한번 대략적으로 의미 파악하고 넘어가 보면 이 Public Relation Department에 있는 인턴들은 반드시 그들의 오리엔테이션 자료를 받아야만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주면 되겠죠. 자, 이어서 다음 번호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6번인데요. ABCD 보기 보면 마찬가지로 문법 문제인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럼 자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전체 문장 주어는 report, 그 다음에 will be 하고 빈칸까지가 이제 동사가 될 건데요. 앞서 얘기했던 should처럼 will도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차근차근 비동사 뒤에 올 수 있는 건 ing 형태 혹은 과거분사 형태입니다. 자, 그러면 ABCD 보기 중에서 형태로 안 되는 게 A랑 C는 불가능하겠죠. 그럼 이제 B랑 D를 가지고 결정을 하셔야 하는데 두 개의 차이가 뭐냐. be 플러스 ing는 능동이고요. be 플러스 pp는 수동입니다. 그럼 결국에 이 문제는 태문제인 거죠. 그럼 한번 의미를 따져볼게요. Final Annual Budget Report는 submit 이란 뜻 자체가 제출하다기 때문에 리포트가 직접 제출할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제출을 당할 거다. B 수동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7번인데요. ABCD 보기 보면 문법 문제라는 거 파악하실 수 있으시죠? 자, 자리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러분 there is there 같은 경우는 뒤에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그 이후에 before이라는 전치사 혹은 접속사로 쓸 수 있는 단어가 나왔고 이후에 keynote speaker, 주어, 그 다음에 is와 함께 다닐 수 있는 동사 형태를 골라라 라는 문제예요. 자, 주어진 단어가 introduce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위와 똑같습니다. Ing 혹은 pp를 가지고 결정하시면 되는데 be 플러스 ing는 능동이고요. Be 플러스 pp는 수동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 문제도 능동과 수동을 따지는 문제였어요. 그럼 약간의 해석을 통해서 어떤 태가 자연스러운지 한번 파악을 해봐야겠죠? Keynote speaker, 이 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하는 거예요. 만약에 능동이 될 거면 지금 여기에 ing가 있었어야 되는데 ing도 없죠? 그러면 안 되는 것부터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 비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나 동사 뒤에 s 붙은 형태가 올 수 없고 이게 하나의 동사로 보면 pp 형태나 ing가 와야 되기 때문에 C가 정답인데 introduction은 명사기 때문에 만약 비동사 뒷자리가 보어 자리라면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A가 안 되는 이유는 의미상 비동사 뒤 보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간다면 주어가 곧 명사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Keynote speaker가 소개 그 자체다. 그건 아니죠. 소개가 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정답이 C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동사 관련 7문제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복습 열심히 해주시고 저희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